멋있어.
뭐야 형, 뭔데?
오호!
뭐야? 까불어?
뭐야?
광어야?
천천히! 우!
뭔데? 까불어?
모르지.
형 카메라 세 대예요.
<laughs>
미역이면 개쪽?
아니야, 쳤어.
쳤어?
쳤어.
광어인데?
따당땅땅 쳤어.
그럼 광어야.
천천히 해!
왜 안 떠?
안 뜰까, 왜? 지금 치잖아. 뭐야?
어, 광어다, 광어다.
형!
광어야, 광어, 광어.
광어다! 이쪽으로, 이쪽! 반대쪽, 반대쪽! 반대쪽!
올려, 올려!
올려! 천천히 올려! 올려야 돼! 라인 올려!
물타!